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가상화폐라는 이 분야에 대한 관련이 있는 종목 가져왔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한네트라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한네트라는 종목이 가상화폐 관련주로 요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각광을 받는다고 한네트의 주가가 바로 막 급등하고 막 그러면은 더욱 좋겠지만, 이 가상화폐 관련주 중에 이 한네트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이 사업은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뭐 철도, 고속버스, 영화 티켓, 프로축구 이런 티켓을 구매를 할 수 있는 이 업체가 바로 한네트라는 업체입니다. 뭐 제휴기관은 한국도로철도공사, 뭐 버스, 씨지브이, 티켓 링크 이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근데 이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어떤 게 중요하냐? 예, 보이시죠? 네이버 중, 네이버 중앙은행 발행 보이시죠? 디지털 화폐 사업 참여. 네이버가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사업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이 포털 사이트 중에 크게는 뭐 구글, 네이버 아니면 다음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네이버가, 한네트는 이 한국 컴퓨터에서 독립해서 사업을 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컴퓨터의 자회사가 한네트라는 회사입니다. 휴게소, 편의점 등등으로 씨디를 설치해 있죠. 에이티엠기 있죠. 씨디를 설치해 꾸준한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음 뉴스는 연준, 미국 연준이 올 여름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논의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씨비디씨에 의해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상승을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간단하게 여기 요약해서 보시면은 내용이 이렇습니다. 씨비디씨 개발을 노력하고 있으며 올여름 더 많은 연구를 통해 보고서를 발표할 것이다. 이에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개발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인다. 연준 의장 영상 메시지를 통해 디지털 화폐에 대한 생각 전반적으로 보여주는 논문을 출간할 것이다. 연준이 발행하는 디지털 달러 잠재적 이익과 위험이 집중 논의 대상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 가상화폐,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또한 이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요. 중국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개발해 자국 통화를 국제 통화에 나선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럽중앙은행 이씨비와 일본의 디지털 화폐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관련된 한네트 가상화폐 관련주가 매수세에 몰리고 있다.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는 중국, 중국만의 디지털 화폐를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가상화폐 중에 유통되고 있는 가상화폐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중국이 개별적으로 중국만의 디지털 화폐를, 새로운 화폐를 만든다는 겁니다. 중국만의, 중국, 중국에서 만든다는 거예요. 화폐를. 지금 원달러, 원달러 막 그런 화폐들 말고 중국만의 고유 화폐를 만든다. 새로운 화폐, 디지털 화폐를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외신은 중국의 디지털 화폐 분야에서 선두그룹을 형성하고 있다고 전했고, 중국은 지난 사월부터 디지털 화폐의 개발 착수했습니다. 또 중국은 지금까지 이억 위안 디지털 화폐 안으로 배포했으며 베이징 등 주요 도시의 시범 사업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또한 유럽중앙은행과 일본 역시 자체 디지털 화폐를 발행 대연구 시험에 나선 것. 중앙과, 아, 중앙유럽과 유럽중앙과 일본은 자체 개발을 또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그리고 유럽, 일본 이 세 나라가 이곳에서 자체 개발을 한 자국, 이게 얼마나 좀 생소한 문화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좀 생소하지만 나중에는 좀 더 커진다라는 암묵적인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에 지금 뭐 많은 논란이 되고 있지만 어쨌든 디지털 화폐 관련주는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 중에 한네트, 한네트라는 종목 차트를 보시게 되면 요렇습니다. 과거에는 뭐 그 크게 뭐 이슈 받을 게 없었어요. 보시게 되면 없죠. 한동안 상승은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상승이 나오지 않다가 지금 이제서야 상승이 조금씩, 코인이 가상화폐가 상승을 하면서 작년부터 조금씩 이슈를 받았다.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다. 이 파란색 선을 제가 좀 사용할 건데요. 사용하는 이유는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께서 좀 더 자세하게, 좀 간단하게 쉽게 볼 수 있도록 파란색 선을 좀 긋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긋겠는데요. 보시게 되면 여기 시작점이, 여기는 이 구간은 다 똑같은 구간이니까 제외하고요. 여기 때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아이고, 여기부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시작점이 거의 여기에요. 작년에 디지털 화폐에 조금씩 이슈를 받으면서 이때부터 상승을 조금씩 했습니다. 시작점은 여기 삼천팔백 원부터 고가 여기 팔천 원 거의 두 배 정도, 두 배, 두 배 정도 올랐다가 다시 육천 원 됐다. 육천 원에서 다시 두 배 정도 올랐다. 올랐다가 다시 만 원 자리를 지금 지켜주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중요한 점이 이 점이고요. 보이시죠? 육천 원 갔다가 다시 만 이천 원, 한 두 배 정도 종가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두 배 갔다가 다시 눌렸다. 눌렸다가 다시 얼마입니까? 지금 여기 한 구천 원이라고 했을 때 보시면 되고요. 다시 여기 이 가격을 지켜주고 있다는 점, 여기 이 가격, 지금 이 사이 보이시죠? 갭. 쉽게 표현을 하자면 이 갭 구간이 있는데 이 갭 구간을 지금 메웠습니다. 이 갭 구간을 메웠고 지금 이 구간을 지탱해주면서 다시 상승을 보이려고 준비 중에 있다. 한네트라는 종목이 지금 이 갭 구간 얼마죠? 만 칠백 원에서 만 삼백 원 사이 이 갭 구간을 메우고 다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이 상승 후에, 그리고 이 종목은 가상화폐 관련주다. 그 중에서도 상승 후 눌렸다가 다시 상승 출발을 준비 중에 있다. 그리고 조정도 받았다라는 점. 이 종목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아직 상승이 진행 중에 있는 겁니다. 주봉을 보시게 돼도 아직 상승이 꺾이지 않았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제가 간단하게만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된다. 지금 이 구간 만 칠백 원에서 만 삼백 원, 만 이백 원 사이, 이 사이에서는 분할로 매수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좀 더 높게 잡는다 하면은 여기 만 팔백 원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봐도 여기 만 이천 원 정도 여기까지는 나오 괜찮지 않나. 최소한 만 이천 원 정도. 매수는 만 삼백 원부터 한 만 천 원 정도 생각하시고요. 분할로 매수하시고 매도를 하게 되면은 여기 만 이천 원 최소 보수적으로 봐도 만 이천 원 정도 보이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 하락을 하게 되면 여기 구간 있죠. 만 삼백 원, 만 이백 원 이 사이 한번 오면은 매수를 좀 더 해도 된다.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좀 눌림을 줬던 한네트라는 종목 이거 보시고요. 이 영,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회를 드릴 건데요. 어떤 기회냐? 홈페이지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들어오시면 급등주 무료 받기 클릭, 지금 여기에 성함, 성함과 연락처 적어주시고 급등주 무료 받기 클릭 하시게 되면은 입력하신 번호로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 발송이 됩니다. 그 종목 받고 아래와 같은 사진, 회원님들께서 수익을 보시고 인증해 주신 사진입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많은 정보 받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